누가복음 제3장 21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낫게요, 그 위는 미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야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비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 우리 삶의 소원이 많지만 그래도 이 아침에 말씀 앞에 서는 성도로서 간절히 바라는 것, 우리의 끝이 하나님이기를, 여호와 하나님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바람이 아니요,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요, 우리의 확신이요, 삶의 방향이 되기를 이 아침에 부어주는 은혜 가운데 깨닫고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확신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저는 말씀을 보면서 그 앞에 부분 세례 받으시는 내용이 있고 그 뒤에는 예수님의 족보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에서 기록한 그 족보하고 누가복음에서 기록된 이 족보에는 좀 살짝 차이가 있는데 굉장히 저에게는 물론 모든 말씀이 은혜지만 이 묵상할 때 어제 참 피곤한 하루였는데요. 그리고 또 상심도 되고 마음도 좀 불편한 그런 하루였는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게 말씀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섭리요, 이게 나의 나됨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게 뭐냐면은 이 족보를 시작하면서 요셉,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시작하지만은 여기에다가 하나님의 그 생명의 족보에는 내 이름도 이렇게 시작하겠구나 하면서 제 이름을 먼저 시작을 하고 내 위는 누구요, 그 위는 누구요, 그 위는 누구요, 그렇게 가다 보면 결국은 그 위는 여호와 하나님이로다 하는 그 말씀에 갑자기 막 이렇게 울컥한 거예요. 야, 내가 뭘 하겠다고. 결국은 나의 생명의 뿌리가 우리 하나님이시고 내가 오늘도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살아갈 내일도 하나님의 건데 내가 뭘 하겠다고. 그렇다고 시체처럼 누워있을 것은 아니죠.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으므로 그 말씀 의지해서 그저 순종하는 한 걸음 사는 것이 그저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은 선물이라 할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선물이라 할까, 순종의 삶을 기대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우리 아는 대로 예수님의 그 아버지 몫으로서는 그저 뭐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정혼했던 여인이 성령에 의해서 임신을 하게 되었다는 그 사실을 조용히 끊고자 했다는 그 점잖함이 그의 마지막 인격이었다면은, 그래도 끊을 수 없는 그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를 아내로 맞이하였던 그 순종이었거든요. 그런데 결국 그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족보에 예수님이 나오면서 그 위는 하고 탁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어떤 대단한 역사를 일으킬 수는 없을지라도 오늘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섭리의 말씀이라면은 우리도 순종의 작은 발자취를 내디딜 때에 그 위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아름다운 생명의 족보가 우리 안에 있음을 확실하게 믿으시고, 뭐 혼란스럽습니다. 여전히 복잡합니다. 어제도 우리 성도와 함께 한 2시간 반 정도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답답하고 안타깝고 괴롭고 우리 민족의 이 형편에 대하여서 정말 가슴이 아프죠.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색깔까지 혼란스러우면 안 될 것 같은 위기의식을 가지고 정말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럴 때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어제 그 잠깐 아주 짧은 간증도 아니죠. 교회 어르신들하고 함께 교제하는 가운데 아무래도 영향을 받죠. 성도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뭐 힘들죠. 괴롭고 분노하며 뭐 이쪽에서는 이래서 힘들고 저쪽에서는 저렇게 힘들고 완전히 나라가 쪼개진 상황에서 어떤 분들이 우리 목사님은 뭐 어떤 성직자 이런 걸 떠나서 뭐 중도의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를 이해를 해주시는 그러한 말씀을 제가 들었는데, 뭐 그 젠틀하면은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만은 살짝 오해인 것이, 저는 중도가 아니라 상도라고 했습니다. 상도에 있습니다.
상도는 상업적인 그 도가 아니라 지금 세상에서 돌아가는 우리 삶에 얽혀있는 막 이런 이야기들, 내 개인의 불안, 우리 가족의 불안, 우리 민족의 불안, 이 지구촌의 불안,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태양 아래 일어나는 일들이라면은 제가 살아가는 제 기준은 그것보다 상위에 있어요. 상위에 있다고. 나는 신앙 기준으로 살아요. 말씀 기준으로 살아요. 뭐가 코로나가 아니라 뭐가 창궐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조마조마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내 신앙의 어떤 서원이 변할 수 없는 것은 이 차원 위에 있는 나라예요. 대한민국 소중하죠. 저도 엄청 거의 민족주의 가까운 그러한 나라를 사랑하는 그 아버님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민족성에 대해서는 저도 누구보다 두렵지 않습니다. 부끄럽지도 않습니다. 사랑합니다. 위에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제 마지막의 나라가 이 잠깐 몇십 평생 살다가 제 인생의 황금기는 또 다른 나라에서 살았잖아요. 그것처럼 이 나라라고 하는 것이 소중하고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복음 안에서 소중하지만 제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 이거 없으면은 저는 이 삶이 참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없으면, 이 소망이 없으면은 저도 뭔가를 해야 되겠죠. 이 땅에서 말이죠. 그런데 신앙은 우리의 역사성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우리 환경을 초월하는 상위의 고상한 세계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바뀌면은 안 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은 더욱 우리에게 뿌리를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의 방향성을 정하고 색깔을 정할 수 있는 상위의 놀라운 축복의 길을 안내해 줄 수 있을 줄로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시는 장면이에요. 세례받으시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가 되어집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죄를 씻는다는 의미가 가장 크죠. 무엇보다 큽니다. 죄를 씻고 그리고 새로운 질서의 세계를 살겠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이 대부분 다 전부 모두 세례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어제 나눈 그 형제와의도 이야기 속에서 형식적 믿음에 괴로워하며 이렇게 예배는 드리는데 생각은 다른 데가 있는 그것이 견딜 수 없었고 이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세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형식적으로 뭐 기독교의 뭐 이름표 달기 위해서 어디 등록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것은 내 죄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자니 이게 너무 부끄럽습니다 하고 씻어내듯 털어버리듯 더러운 옷 벗어버리듯 뭐 이런 의미에서 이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 올라오실 때 새하늘이 열려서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말씀을 있는 사람들이 받은 것처럼 우리도 이제까지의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이 내 정체성이요, 말씀이 내 삶의 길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여기에 예수님의 정체성이 나오고 예수님의 사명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정체성이 이 땅에서 태어나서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나고 요셉의 아들로 자라났으나 그는 누구의 아들이라고 말합니까? 내 아들이라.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물론 저도 존경하는 아버지가 있고 존경하는 어머니가 있지만은 그들의 혈통 속에 내가 태어났지만은 그러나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이 방법, 내 정체성은 단양 이씨의 아무개가 아니라 후손이 아니라 저의 끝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너는 내 아들이라. 이것 때문에 내가 정말 뒹굴면서 나 같은 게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까? 나 같은 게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까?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나 하고 싶은 것 포기할 수 있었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 내려놓을 수가 있었어요. 그거 아니면은 왜 미쳤다고 나 좋아하는 것 포기하고 내 인생을 내려놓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아버지의 은혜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고작 사람들의 좌우되는 그런 정체성이 아니에요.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네 이름을 주었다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누구의 아내, 누구의 남편, 누구의 부모, 누구의 자식이 아니라 오늘 족보에서 마지막 끝다은 자리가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처럼 우리의 족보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 족보를 깨닫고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체성이 예수님에게는 세례받는 순간에 선포가 되어지고 그리고 사명이 주어집니다. 내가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야, 하늘에서 이 음성이 들렸을 때 우리 예수님 얼마나 뿌듯하고 얼마나 감사했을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저는 목회자로서 말씀을 전달하는 입장에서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야, 태연아, 태연아, 너는 내가 기뻐하는 사람이라. 오늘 하루에 우리 삶의 방향이 정해져요. 저는 그렇습니다. 내일을 모르겠고요. 지나간 어제를 바꾸려고 몸부림치지도 않습니다. 오늘 나를 일으켜 주셨고 이 새벽에 첫 호흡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게 하며 이 첫 호흡을 통하여서 말씀을 나누게 하셨다면은 너는 내 것이라. 이것이 그 무엇보다 저에게는 큰 선물이에요. 그렇다면 내 삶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야겠죠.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서 뭔가를 결정하겠죠. 그것을 위하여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다가 넘어질 겁니다. 오늘도 가다가 생각이 바뀔 겁니다. 어려울 때 좌절하고 힘들다고 투덜댈 겁니다. 그러나 이 생각이 한 번이라도 나서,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야지. 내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결정을 해야지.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 이 죄를 씻는 것이 세례인데 왜 죄 없는 예수님이 굳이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세례 요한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당신 앞에 세례를 받아야 될 사람인데 당신이 어떻게 내 앞에 옵니까? 그런데도 세례를 받으셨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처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자리에 들어오려고 하는데 우리는 자꾸 도망가 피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음성, 하늘에서 들리는 이 음성을 예사롭게 나누고 싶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를 향한 이 사랑의 메시지를 주시고 계시는데요. 우리의 모습 그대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향하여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늘이 열리며 말씀하셨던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그 위에 비둘기의 형체처럼 나타났던 성령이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의 현장에서 그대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의 기쁨처럼 우리도 그렇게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그러나 주와 함께 그 길을 걷는다면 그 아장아장 걷는 그 모습마저라도 쩔뚝쩔뚝거리면서 질질 끌려가는 그 모습이라도 그 길을 걷는 자체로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제대로 걸을 수 있도록, 담대하게 걸을 수 있도록, 끝까지 걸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무엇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께서 그렇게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 38절 이후에 보면은 세상에 그 무엇도 권세자나 생명이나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이에요. 선포입니다. 아무것도 그 사랑을 끊게 해서도 안 됩니다. 질병이 끊게 해서도 안 되고, 물질이 끊게 해서도 안 되고, 사람이 끊게 해서도 안 되고, 정치가 끊게 해서도 안 되고. 요즘에는 그냥 툭 한마디만 내놓으면은 전부 다 그냥 정치 십단들이세요. 다 정치 십단들. 목사님도 계시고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 계시지만 앉아서 정치 한번 얘기해 보세요. 막 줄줄줄줄 막 나올걸요. 그런데 기도하지 아니야. 그만큼 기도하지 아니하고 그것이 내 생명, 내 삶의 어떤 보람이고 내 삶의 어떤 중요한 것이냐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려고 몸부림쳐도 되지도 못하는데 사람 마음 채워주려고 사람 편 들어주려고 이리저리 쫓아다녀야 되겠는가? 저는 방관자가 아닙니다. 누구보다 기도하며 누구보다 가슴 아프게 이 민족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오늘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마태복음 족보와는 좀 다르다고 했죠. 마태복음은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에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 순방향이랄까요? 족보에 그대로 흘러내려오는 순방향인데 오늘은 역방향으로 올라가죠. 그 대상이 일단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그 왕권으로 다윗의 왕권을 들고 오는 그 왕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하는 그러한 족보의 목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대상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유대인의 민족성과 국경을 넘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한 메시지예요. 그러므로 당신의 끝이 어디냐? 민족마다 조상이 다르겠지만은 그 다 다른 조상들의 끝이 어디냐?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다 한 백성들이다. 그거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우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좀 자세히 나누지는 못하지만은 어쨌든 이러한 족보의 차이를 통하여서 결국은 첫사람 아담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었다면 둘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다시 회복될 수 있는 메시아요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은 드러낼 수 있을까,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이 족보는 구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족보 저 족보가 다른 것은 아니에요. 단 마태복음의 족보는 유대인들의 전통을 따라서 남편 그 아버지인 요셉의 전통을 따르게 되었고요. 누가복음은 모든 생명의 출생의 그 뿌리가 되는 여인 마리아의 족보를 따라서 요셉을 장인의 아들로 그렇게 표현한 살짝살짝 이런 차이가 있으나 다름이 아니고 틀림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좀 통하여서 우리의 정체성 분명히 아시고요. 우리는 우리 가문의 아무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족보를 가지고 있다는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받으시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방향은 뭐 가문의 영광 되기 위하여서 몸부림쳤던 우리 조상들도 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서 오늘도 애쓰고 수고하는 그러한 복된 발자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험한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그 이름 하나하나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면 존재할 수 없었으며 왔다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서 이 사명 감당하도록 오늘 이 아침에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 기쁨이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소망의 그 마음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랑을 받고 변하여서 새롭게 되며 이 사랑에 의지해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성도의 신앙의 정체성을 생각할 때마다 생각하는 말씀인데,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건 교회 안에서 예배드릴 때 받는 이 성경 구절 하나로 끝나서는 안 되고, 이 말씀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삶의 힘이 되고 삶의 생명이 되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 될 때에 비로소 성도는 성도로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우리 아버지의 선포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오늘 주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비추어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되 부디 부탁합니다. 한쪽에 치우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가 되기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고 선교적 사명 잘 감당하는 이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